오월 삼일 화요일 새벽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봉독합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둘째도 그 여자를 취하였다가 상속자가 없이 죽고, 셋째도 그렇게 하여 일곱이 다 상속자가 없었고 최후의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 사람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 곧 그들이 살아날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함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을 말할진대 너희가 모세의 책 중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이번에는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에게 부활의 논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사두개인들은 성직자 계열이면서, 그러니까 대제사장을 세울 수 있는 계열이면서 정치적인 그러한 관심을 두는 그런 성직자들이죠. 특별히 이들은 사후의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부활이 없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바리새인들은 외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지만은 부활을 믿는 자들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활을 믿는다는 바리새인을 업신여기는 것이죠. 부활이 어디서? 죽으면 끝나는 거지. 자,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다가가서 자기들이 완벽한 그런 논리를 가지고 예수님께 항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어떤 사람의 형이 자식이 없어 없이 아내를 두고 죽으면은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이 사두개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들먹이면서 칠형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일곱 명의 아들이 살았는데 맏이가 장가 들었는데 얼마 못 가서 죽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법에 의하면은 후사가 없이 죽게 되면은 그 둘째가 또 형수를 어, 결혼해서 형수와 결혼해서 후사를 만들어야 된다는 이게 모세 율법에 그 율법을 들먹이면서 두 번째가 형수를 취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도 죽었습니다. 세 번째가 또 그 형수가 살게 됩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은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까지 내려가면서 한 여자를 두고 일곱 형제가 다 아내로 취하였다 이 말입니다. 자, 요, 요것을 가지고 부활이 없다는 자기 논리를 입증하기 위해서 그런 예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부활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 칠 형제들이 천국에서 부활한단 말입니다. 여자도 부활합니다. 그러면은 이 땅에서 다 한 번씩 이 여자를 자기 아내로 맞이했는데 천국에서는 여자는 한 사람이고 형제들은 일곱인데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까? 부활이 없다고 하는 자기 논리를 앞세우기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만일 부활이 천국에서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이 있다면은 좀 애매한 문제가 되겠죠. 여자는 한 명, 형제들은 일곱 명인데 과연 누구의 아내가 천국에서 되겠느냐? 천국에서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이 있다면 그게 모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느냐? 오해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와 천사들과 같다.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너희들이 그리 생각하고 있느냐? 성경을 소위 믿고 있는, 가르치고 있는 너희 사두개인들 성직자들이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무지하느냐? 하나님의 나라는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아니라 천사와 같아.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느냐? 죽은 자를 능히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너희들이 왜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들의 잘못된 논리에 대해서 일침을 가하고 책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더 말씀을 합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거, 모세가 가시나, 가시나무 떨기에서 하나님을 만났, 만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왜 예로 들었겠습니까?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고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고 누구누구. 만일 아브라함이 죽었고 이삭이 죽었고 야곱이 죽어서 끝났다면은, 부활이 없었다면은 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죽은 자라고 하는 명칭이 상징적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지금도 살아있는 자로서, 부활한 자로서 모세의 가시떨기 나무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모세가 소명받을 때 그렇게 부활의 하나님으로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그것을 예수님께서 예로 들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참 예수님 당시의 성직자들이 왜 이렇게 영적으로 꽉꽉 막힌 자들이었을까요? 바리새인들도 성직자를 하지만 전혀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았고, 사두개인들이 대제사장의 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성전을 섬기는 자들이었으면서도 가장 신앙의 본질적인 천국을 믿지 않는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이 사람에게 다시 사는 부활이 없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clears throat> 이 세상 욕심을 죽이면서 세상의 쾌락과 여러 가지 향락을 다 부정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고 살아갔는데, 우리에게 천국이 없다면은 세상 사람들은 그저 세상의 여러 가지 엔조이를 하면서 살아갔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이 땅에서 가장 욕심을 저버리면서 근검절약하며 욕심을 죽이고 금욕적으로 살아갔는데 세상 사람들하고 비교할 때 부활이 없다면 가장 불쌍한 자가 아니겠느냐. 이 말은 확실하게 부활이 있다는 것이죠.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사망을 조롱했습니다.
이 바울이 네로 황제 때에 이제 흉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될 때, 다시 말해서 순교의 직전에 이 네로는, 아, 네로 앞에 죽게 되는 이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나는 나의 달려갈 길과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의의 재판장 되신 주님께서 나에게 면류관을 주실 것입니다. 지금 그가 죽게 되는데 그는 하나님 나라의 부활을 바라보고 의의 재판장 되신 주님께서 자신의 행한 것에 대해서, 사역에 대해서 상급을 주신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살아있을 때 삼정천에까지 갔다 온 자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신앙생활의 궁극적인 목적은 천국입니다. 천국이 없는 믿음생활, 이거 헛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죄가 들끓고 사탄이 우글거리는 이 세상에서는 결코 소망이 없습니다. 왜? 죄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이 심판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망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항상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했지 땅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라고 했습니다. 천국은 확실히 있습니다. 부활의 신앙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장 궁극적인 장소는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는 순례자로서 세상의 욕심을 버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 저 높은 곳을 향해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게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사람입니다. 천국에 대한 확실한 구원의 투구를 쓰고 천국이 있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저 높은 곳을 향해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 사람, 부활의 신앙의 사람이 되시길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